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피터팬, 주터팬입니다. 구독자분들 금요일 편안하게 마무리하셔서 주말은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의료로봇 산업의 고성장 기업 큐렉소라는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현재 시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브리핑 좀 드릴게요. 코스피가 1월 25일 이후 약 3달 만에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 3달 전과 비교했을 때 달라진 것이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금리와 환율의 변동성이 안정화되면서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이어졌고요. 두 번째로는 반도체, 자동차 이외 업종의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본격적인 실적 시즌을 앞두고 매크로 변수 안정과 함께 이익에 대한 기대가 지속 상향 중이라는 점에서 잠시 쉬더라도 추가 상승 기대 자체는 유효할 것이라고 판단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첫 번째 도표는 코스피 지수의 움직임 흐름이고요. 이건 4월 20일 기준으로 업종별 시총 비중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도체, 자동차, IT 가전은 오히려 힘을 못 썼지만 반대로 소프트웨어, 철강, 은행, 운송 이런 쪽이 아주 상당히 강력했죠. 아까 금리와 환율이 안정되면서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이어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4월 19일 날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가 올랐고 20일 날 국내 국고채 금리도 올랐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런데 주식시장에 영향이 반영됐나요? 아니죠. 그렇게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경기 개선에 대한 자신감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 원달러 환율 그래프를 보시면요. 달러 강세가 꺾인 국면에서 미국 주식시장의 독주가 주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수세 유입이 이어진 거죠. 자, 그리고 반도체 업종 주가는 사실상 정체 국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국내 증시 흐름을 리드했던 반도체 업종의 강세 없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것에 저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외인들이 경기 민감 업종을 골고루 순매수했기 때문에 결국 경기 정상화를 통한 실적 개선 기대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겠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코스피 이익 증가율이 올해 1분기가 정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향후 주가는 올라가긴 올라가겠지만 완만하게 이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큐렉소라는 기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큐렉소는 시가총액 3,912억 원의 회사입니다. 차별화된 의료기술 제공을 목적으로 인류 최초의 완전 자동 수술 로봇을 연구 개발하며 글로벌 시장을 무대로 판매 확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특히 2017년에는 현대중공업 의료사업 부분을 인수했습니다. 주목해볼 만한 뉴스 몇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올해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988% 이상 증가할 전망이고요. 큐렉소의 주력 제품 중 하나인 모닝워크란 제품이 미국 FDA에 공식 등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FDA에 공식 등록하는 건 워낙에 까다로운 절차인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그리고 동시에 국내 판매도 허가 획득했고요. 전년도, 그러니까 2020년에 본격적으로 흑자 전환을 했기 때문에 올해 영업이익이 이렇게 크게 상승할 거다라는 뉴스가 있으면 저희들이 주목해볼 만한 가치가 있겠죠. 큐렉소는 어떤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회사일까요? 주력 제품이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인공관절 수술 로봇인데요. 이 로봇은 1986년 미국 기업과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개발된 수술 로봇이고요. 특히 2007년에는 미국 IBM사와 ISS사의 로봇 관련 특허권 및 유무형 자산을 확보하는 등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특히 이 인공관절 수술을 위한 로봇 시스템은 사전 수술 계획, 그리고 가상수술, 정확한 절삭이 가능한 수술 도구 중에 하나로 쓰이는데요. 이 로봇을 외과 의사분들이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큰 병원 기준으로요. 두 번째로는 척추 수술 로봇 큐비스 스파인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척추경 나사못을 계획한 위치로 정확히 안내하고 지지해주며 척추경 나사못 삽입을 필요로 하는 환자분들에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이 세 번째로는 아까 FDA에서 인증을 받았다고 하는 모닝워크라는 의료기기인데요. 이 제품은 보행에 불편을 겪고 계신 환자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개발된 의료 로봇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상지 재활 로봇인데요. 이 로봇은 2차원적인 숄더 엘보 움직임을 위주로 하는 상지 재활 치료에 사용되는 로봇 재활 장치라고 합니다. 환자의 자세, 속도, 힘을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환자와의 상호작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네요. 자, 그럼 의료 로봇의 미래가 어떨지 저희가 알아봐야겠죠. 한국은 2005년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다빈치 로봇을 국내 최초로 도입하여 전립선암, 대장암 등의 200개 이상의 수술 실적을 기록했고요. 국내 여타 종합병원들도 수술용 로봇 도입이 확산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로봇 수술은 다른 방식에 비해 조금 가격이 비싼 편인데요. 그러나 안정성, 환자분들이 느끼시는 고통을 낮춰주고 입원 기간을 줄여주고 조속한 사회 복귀를 도와준다는 장점에서 앞으로도 기술 발전과 도입 확산이 예상되는 부분이죠. 세 번째로는 첨단 기술 분야의 복합체로 기술 혁신성과 성장 잠재력이 매우 유망한 신사업이라고 봅니다. 그 이유로는 생명 연장과 병치료 및 건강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고령화에 따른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어서 이 의료 로봇, 의료사업 쪽의 미래는 상당히 밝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도표는 큐렉소 매출액 및 영업이익 추이인데요. 매출액은 2017년부터 점진적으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사실 16년부터 19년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2020년에 흑자 전환을 했고 2021년 매우 크게 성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매출 비중 추이가 의료 로봇이 가장 많습니다. 이 진한 파랑색이 의료 로봇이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아까 설명드렸던 이러한 의료 로봇들 2019년이 10억 원이라고 치면 2020년은 무려 6배나 올라간 수치죠. 매우 긍정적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투자 지표를 저희가 한번 살펴봤을 때 2020년에서 2021년 넘어갈 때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순이익, 영업이익률, 주당순이익률 이런 기타 지표들을 살펴보더라도 10배에 가까운 아주 폭발적인 성장 수치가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레포트가 증권사에서 나왔을 때 저희는 적어도 관심 종목으로 등록하고 주가의 흐름을 잘 살펴봐야겠죠. 큐렉소의 투자 포인트는 다음과 같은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인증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 중이고요. 아까 모닝워크가 미국 FDA에서 의료기기 제조 및 판매 등록을 받았다고 했고, 다음으로는 20년도에 흑자 전환 이후에 21년 실적 성장이 본격화됩니다. 10배 넘는 성장률을 보여줄 것이라고 전망됐죠. 마지막으로는 자체 개발 의료 로봇의 본격적인 해외 진출에서 확인하는 성장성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큐렉소를 4월 1일부터 4월 22일까지 누가 가장 많이 매수를 했을까요? 그쵸? 여러분들도 보시는 것처럼 기관과 금융투자가 가장 많은 물량을 매수했는데요. 개인분들한테는 큐렉소라는 회사가 조금 생소했던 것 같습니다. 4월달에는 특별히 큰 물량을 가지고 거래하지 않으셨고요. 기관 금융투자 사모펀드가 집중적으로 매수했다는 것이 저희가 눈여겨봐야 할 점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차트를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먼저 월봉 이동평균선은 현재 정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강한 추세는 지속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 색깔 선이 제가 그어놓은 외부에서 발생한 추세선인데요. 이 추세선은 실제로 이 구간에서 많은 저항을 받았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자리에서도 한 번에 돌파할 수 있을지 그건 저희가 모니터링 해봐야 한다라고 보여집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활발히 들어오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큐렉소라는 기업을 15,000원 정도까지 갈 거다라고 보여지는데, 대표적으로 상승 반전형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넥라인이 이 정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차트를 거꾸로 돌리면 요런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이 구간을 약 15,000원 정도라고 가정했을 때 저는 여기서 목표가로 설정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주봉으로 넘어오셔서 주봉 이동평균선 역시 정배열 상태로 추세 좋죠. 이 거래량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봉으로 보시더라도 매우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장대 양봉, 거래량 아주 시원하게 발생했고 여기서도 아주 시원하게 거래량 발생했죠. 주봉상 단기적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 가격대는 10,500원 정도로 보여지는데 일봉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의 자리에서 저희가 매수를 받아본다면 9,800원부터 11,000원까지 매수 가능 박스로 설정해 볼 수 있겠고요. 이 파란 색깔 선은 외부 추세선이기 때문에 11,650원부터 11,700원은 돌파 후에 지지를 받아야 하는 가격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을 뚫고 정확히 지지를 잘 받아줘야 최종 목표가인 15,000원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 이 큐렉소의 패턴은 다음과 같은데요. 주가를 일단 올리고 큰 거래량 없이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또 올리고 살짝 횡보하다가 또 올리는 이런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점점 횡보 구간이 좁아짐에 따라서 주가의 급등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절대 따라 붙어야 된다 이런 말은 아니니까 이렇게는 절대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예수금만 남아있다면 언제든지 좋은 종목, 좋은 자리에서 진입 가능하니까 절대 조급하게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히 요약드려서 주가의 흐름이 아주 강한 덕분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잘 받아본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 부분이고요. 아직 큰 시세 발사는 없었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의료 로봇 산업의 신성장 기업으로 저희가 주목해 볼 만하고요. 2021년 실적이 실제로 크게 좋아질 전망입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10배나 좋아질 전망이죠. 거래량을 바탕으로 한 좋은 차트, 즉 저희가 공부해 볼 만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큐렉소라는 기업에 대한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